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가성비 정말 너무 좋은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정말 어렵게 준비를 해봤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BMW 칠 시리즈, 그 중에서도 칠오공 엘아이에 사륜구동까지 들어간 xDrive 모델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차량, 당시 신차가 약 일억 팔천만 원이 좀 넘어갔던 차량인데요. 지금 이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금액이 저렴하다고 해서 스펙이라든가 다양한 부분 전혀 떨어지지 않는데요. 한 이천만 원 선에서 대형 세단 찾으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좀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스펙과 외관 상태, 현경 실장님께서 자세한 안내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네, 차량 안내에 앞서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BMW 뉴 칠 시리즈 칠오공 엘아이 xDrive 모델이고요. 이천십이 년식의 주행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단순 외판 교환은 있지만 운행상에 전혀 지장이 없는 부위, 무사고 차량이면서 네, 성능 점검, 올 양호 판정까지 받아놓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지금 오마이딜러에서 준비한 가격은요, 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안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쪽 썬팅 부위 훼손사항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유리 쪽에 크랙이나 돌팀 현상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전면부 부위 쪽이고, 그리고 검정 색상인 거를 감안을 하더라도 이 차량 지금 붓터치조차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한 외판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 또한 지금 추가적인 도색이나 붓터치가 필요한 사항 전혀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릴 쪽에 훼손 사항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양쪽의 헤드라이트 보시는 것처럼 백화 현상 없이 아주 맑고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좌측 측면 부위 쪽 넘어와 볼게요. 옆에서 보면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뒤엔더와 뒷범퍼와의 단차 역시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휠 상태, 어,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뒷문, 앞도어, 그리고 앞펜더까지 전체적인 외판 상태 제가 말씀드릴 추가사항 없고요. 앞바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휠 상태 또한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조수석 측면 부위 쪽 넘어왔습니다. 조수석 또한 지금 단차 역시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어, 뒤엔더 뒷범퍼와의 단차 역시 없습니다. 뒷바퀴 휠 상태 아주 깨끗한 상태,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너무 깨끗하고요. 뒷도어, 앞도어, 앞펜더까지 외판 상태 추가적인 도색이나 붓터치가 필요한 사항 전혀 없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앞바퀴 휠 상태 또한 지금 앞바퀴도 너무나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바퀴 모두 휠 상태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이렇게 압축도어 장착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후면부로 넘어가 볼게요. 네, 뒷유리 쪽 보시면 열선이 들어가 있는데요. 열선 쪽에 훼손사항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어, 썬팅의 프리미엄 브랜드 후퍼 옵틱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lid, 범퍼, 범퍼 하단 양측 측면 부위 다 통틀어서 지금 추가적인 도색이나 붓터치기 필요한 사항 전혀 없을 만큼 외판 상태 너무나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 깨짐이나 훼손사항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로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파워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 안쪽에 내장재 마감재 또한 보풀하기 없이 아주 완벽한 상태 유지되고 있네요. 그리고 양쪽에 수납 공간 더해져서 적절하게 유용하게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외판 상태에 대해서 제가 안내해 드려 봤는데요. 외판 상태 너무나 깨끗했고 휠 상태 아주 좋았습니다. 네, 실내 상태 과연 어떠할지 우리 용선 팀장님께서 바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외관 상태 꼼꼼하게 살펴드렸는데요. 사실 실내 사용감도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나 플래그십 세단답게 뒷자리도 중요한데 뒷자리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아주 넉넉한 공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뒷자리 열선 통풍 시트 지원을 해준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좌석 쪽, 앞도어 쪽 지금 보시면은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비엠더블유가 버튼 까짐 현상이 조금 많이 있는 편인데 이 차량 특히나 버튼 까짐 현상도 없을 정도로 정말 아껴 탔다는 점이 사용감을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 쪽에도 이쪽에 많이 터지거나 주름도 많이 가는 부분인데 사실 주름도 많이 느껴지지 않아요. 그만큼 조금 아껴서 탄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핸들 커버까지 따로 끼고 사용을 해주셨어요. 뭐 반지 같은 거 끼고 운전하시는 분들 이렇게 기스가 나기 때문에 전 차주분께서 조금 신경을 많이 써주신 것 같은데요. 뭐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라든가 뭐 차선 이탈, 그리고 차간거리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 운전자 공간에서 모두 제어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요. 모두 정상 작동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열 시트 쪽 먼저 비춰주시겠어요? 어, 시트 사용감이 정말 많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뭐 삼만 킬로미터, 오만 킬로미터 탄 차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좋은 컨디션 잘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센터 fascia 중앙 쪽 보시면 이렇게 와이드한 디스플레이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아주 선명한 화면 잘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드라이브를 통해서 이렇게 각종 차량의 정보라든가 옵션 기능들을 설정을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보시면 아주 선명한 화면 잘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단 쪽에는 미디어 제어하는 버튼과 공조기 버튼 배열이 되어 있는데요. 비엠더블유 특성상 까짐 현상이 좀 자주 발생이 되는데 이 차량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까짐 현상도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과 통풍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네요. 비엠더블유의 전자식 기어 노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를 제어할 수 있더, 있었던 그 아이드라이브 조그 다이얼과 버튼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파킹이라든가 오토 홀드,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버튼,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천장 쪽 보시면 지금 썬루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개폐 시에 뭐 이음이 있다던가 아니면 어, 모터의 소음이나 걸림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고 정상 작동되고 있다는 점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자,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칠오공 엘아이 차량 xDrive 모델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 오늘은 시운전을 조금 못했어요. 바깥에 비가 오기 때문에 외부 시운전을 못하고 외관과 실내 상태 그리고 전체적인 차량의 컨디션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희 쪽에 내방을 해주시면 시운전은 물론이고 전체적으로 정말 꼼꼼하게 구입하시는데 궁금하신 점 저희가 잘 시원하게 긁어드릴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스펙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BMW 뉴 칠 시리즈 칠오공 엘아이 xDrive 모델이었고요. 이천십이 년식에 주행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이며 어, 단순 외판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성능 점검 all 양호 판정받았던 이 차량 오마이딜러에서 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거나 동급 대비 다른 차종 궁금하신 분들 화면 상단 오른쪽에 보이는 저희 대표번호로 언제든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요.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에 대해서 언제든 문의 주시면 저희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간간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언제나 항상 안전 운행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